수분 문제 아주 잘 나와. 왜냐면 우리가 음식을 할 때 수분이랑 되게 관여도가 깊거든. 그래서 문제 아주 잘 나오고 꼭 알아야 되는 거야. 결합수하고 자유수가 있는데 말 그대로 결합한 건 식품에 결합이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밀도가 높아. 그리고 용해도 작용이 불가능해. 0도씨나 100도씨에 얼거나 끓지 않아. 요거만 확실하게 알면 자유수랑 특징 구분하는 거 쉽게 풀 수 있어. 알겠지? 탄수화물. 우리 열량 에너지 탄단지 알잖아. 그중에 탄수화물 간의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된다는 거 알고 있지? 나머지 많이 먹으면 지방 살되잖아. 이렇게 암기하면 되고, 대사 과정에서 비타민 B1, 티아민 필요한 거 이거는 문제에 꼭 나와. 영양사 문제도 나오고 일반 우리 조리사 문제, 뭐 기타 문제에서 잘 나와. 이거는 알아두는 게 좋아. 그리고 단당류는 포도당, 갈락토스, 과당. 당연한 거지. 이당류는 이 단당류 두 개 붙인 거야. 맥아당이 포도당 두 개 붙인 거고, 자당, 설탕이라고 하는데 얘는 포도당이랑 과당을 붙인 거야. 그리고 유당은 포도당이랑 갈락토스 붙인 거야. 이게 이당류야. 다당류는 나머지 거 이제 막 많이 붙어있는 것들이지. 그게 다당류야. 이렇게 암기하면 되고, 찹쌀은 아밀로펙틴이 100%야. 그래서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별로 노화가 안 돼. 그러니까 딱딱해지질 않는다는 얘기야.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다고. 그래서 찹쌀떡 우리 아침 대용으로 많이 사 먹고 그러잖아. 펙틴? 과실의 세포벽인데 펙틴이 이런 젤리나 그런 거 만들 때 시험에 나오거든. 이건 뒤에서 다시 정리를 해줄게. 키틴. 이거는 새우 껍데기. 키틴. 이걸 암기하면 되고, 한천. 요것도 우뭇가사리 해조류인데 보통 동물 막 이런 걸로 섞어서 나오기도 해. 한천은 우뭇가사리 해조류야. 알겠지? 젤리잼 아이스크림 차가워야 되잖아. 우리 아이스크림 따뜻한 데 보관하지 않잖아. 그래서 한천으로 암기를 하면 돼. 지방은 지방산 3개에 글리세롤 하나 붙여가지고 다니는 거야. 얘는 혼자 다니지 않아. 딱 봐도 뚱뚱하잖아. 그러니까 지방산 3개에 글리세롤 하나 붙어서 다닌다는 거 알면 되고, 필수 지방산은 나는 닐리리아로 암기를 했어. 리놀렌산, 리놀레산, 그 다음에 아라키돈산. 쉽지? 마가린은 기름에다 수소 넣어가지고 딱딱하게 굳힌 거, 경화시킨 거 알겠지? 보통 수소를 넣은 거가 문제가 많이 나와. 그러니까 마가린은 수소를 암기하면 되고, 레시틴은 우리 인지질, 계란 노른자 그거 생각하면 돼. 레시틴 인지질이야. 콜레스테롤은 비타민 D, 콜레스테롤이 막 무조건 나쁜 거라고 생각하는데 성장기에는 필요해. 세포막에 뭐 구성 성분이고 왜 생리학 가면 그런 거 다 암기하잖아. 콜레스테롤 비타민 D3, 에르고스테롤 비타민 D2 요거 암기해야 돼. 요거 가끔 문제 나와. 요거 유중수적, 뭐 수중유적 이거 있잖아. 이거 아주 간단하게 해줄게. 유중수적만 알면 돼. 기름이 우선이잖아. 그래서 버터하고 마가린이야. 기름 쪽이야. 나머지는 다 수중유적이야. 이게 쉽지. 유중수적만 알면 돼. 기름 유자 들어가잖아. 버터하고 마가린만 암기해. 그래도 맞출 수 있어. 건성유는 들판과 호수의 해바라기를 건성으로 보면 안 돼. 나 그거 외웠지. 들판과 호수의 해바라기를 건성으로 보면 안 돼. 들기름, 호두기름, 해바라기씨. 들판과 호수의 해바라기를 건성으로 보면 안 된다. 이렇게 암기하면 되고, 반건성은 우리가 자주 먹는 거, 면실유, 뭐 대두유, 참기름 뭐 이런 거고, 불건성은 올리브, 땅콩, 동백기름 이런 거야. 알겠지? 단백질은 이제 다 똑같은데 질소 성분이 들어가 있거든. 질소하고 인황 요것만 알면 되고, 단백질 뷰렛 반응은 보라색이야. 그래서 보라해로 외우면 돼. 단백질 뷰렛 반응 색깔이 뭐라고? 보라해. 알겠지? 필수 아미노산 요거는 이제 이루라 발메트로 암기를 했는데 이소루신, 루신, 발린, 메디오닌, 트립토판, 트레오닌 이렇게 암기하면 되고, 지용성 비타민은 A, D, E, K, F까지 있는데 보통은 A, D, E, K 정도만 알고 있지.
A 레티놀, 베타카로틴, 야맹증. B는 칼시페놀, 구루병, 골다공증. E 토코페롤, 우리 토코페롤 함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거 용혈작용 하고, 그 다음에 불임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K 필로키논인데 지혈작용. 이게 간이랑 연관이 돼 있어. 이 생약 공부하면 아마 알 거야. 간이랑 이렇게 연관이 돼 있어서 지혈작용한다 이렇게만 알면 되는데, 그냥 간, K, 지혈작용으로 암기를 해도 돼. F는 필수 지방산, 피부염, 건조증. 수용성 비타민, 비타민 B, 비타민 C 대부분인데 비타민 B가 종류가 되게 많아. 그리고 비타민 B에 대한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오지. B1, 티아민, 아까 얘기했잖아. 밥이랑 관계 있다고. 우리 탄수화물 섭취할 때 알리신으로 소화 도와주는 작용, 흡수 도와주는 작용을 한다. 그거 알면 좋고, 그 다음에 비타민 B2, 리보플라빈, 피부 이런 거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비타민 D3, 니아신, 니코틴 생각하면 돼. 이거 트립토판 62, 1 니아신으로 바뀐다. 요거 가끔 문제가 나올 때도 있고 하니까 그냥 상식적으로도 알아두면 좋아. 비타민 B6, 피리독산, 피부염. 피리독산 하면 벌써 피부염이랑 관계가 있어도 되나? 피자니까. 그렇지. 그리고 비타민 9, 엽산. 우리 임신하면 꼭 먹어야 되는 거. 신경계통 있는 거 엽산. 혹시 임신 중이라면 엽산 꼭 챙겨 먹기 바래. 그리고 비타민 12, 코바라민. 요거는 어떤 게 문제가 나오냐면 동물성인 게 문제가 나와. 동물성 식품만 있거든. 그래서 비타민 B12, 우리 영양제 사 먹을 때도 비타민 B12 있는 거 사 먹는 게 좋아. 알겠지? 그리고 비타민 C, 아스코르브산, 괴혈병. 요거는 다 알 거고. 그다음에 클로로필, 색깔이랑 관계된 거야. 포르피린 뭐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포르피린에서 환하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포르피린 나오면 마그네슘이야. 포르피린 나오면 마그네슘을 암기를 하고, 식초는 클로로필을 두면 누렇게 변해. 왜? 오이지. 그리고 소다 색은 지켜. 파란색으로 지키는데 비타민 C가 파괴되고 연화돼. 알겠지? 이렇게 하고 효소 선명한 초록색 되고, 금속 닿으면 초록색 돼. 그래서 완두콩이지. 보통 완두콩 통조림에 들어가는 뭐 금속 나와. 그러면 완두에 두가 우잖아. 그래서 구리도 우로 시작하지. 그래서 완두콩 구리로 확실하게 암기를 하는 게 좋아. 이거 시험에 자주 나와. 특히 색깔 할 때. 그러니까 선명한 완두콩 나오면 완두에 두가 우니까 구리도 우. 그래서 구리로 암기를 해야 돼. 알겠지? 포르피린 나오면 무조건 마그네슘이야. 안토시아닌, 이거 적색 채소인데 산성 넣으면 식초에 붉게 딱 되는 거 있잖아. 나는 이거를 적색 양파 할 때 색깔 변하지 말라고 식초를 넣었어. 그래서 색깔이 더 진해지게 그렇게 했거든. 그러니까 그거 암기하면 좋고, 적색 양파에 계란 지단을 하잖아. 절대 안 돼. 우선 계란 지단 할 때 소금 넣잖아. 그치? 그럼 이미 검해져. 거기다가 후라이팬 금속이 닿잖아. 그러면 완전히 검은색으로 변해. 처음엔 이거를 이제 문자만 이 글자 보고 안토시아닌 뭐 알칼리성 금속 만나면 뭐 어두운 색 이 이해가 잘 안 되거든. 내가 요리를 해보니까 확실하게 알겠더라고. 자색 양파로 색깔이 예쁘니까 계란 지단을 했는데 소금 넣고 후라이팬에다 한 거야. 그래가지고 나중에 검은색이어서 먹을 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안토시아닌은 적색. 그래서 그냥 적색 양파는 나눠 먹는 게 제일 좋아. 식초 조금 넣어가지고 지키고 그다음에 맛도 좋게 먹을 수가 있어. 안토잔틴 이건 백색. 우리 왜 우엉 식초 넣으면 백색으로 딱 변하잖아. 색깔 지키고. 감자 칼로 깎으면 검색빛 도지? 안토잔틴도 마찬가지야. 그리고 소금 넣으면 약간 누렇게 변하고.
그리고 아스타신은 우리 새우나 꽃게 삶으면 예쁜 붉은색 되잖아. 그게 아스타신이고, 헤모시아닌은 청색 계열 문어나 오징어 삶으면 적자색으로 변형되는 거. 알겠지? 그리고 사후 경직은 이제 동물이 죽은 다음에 자기 소화를 하고 그 다음에 썩는 과정으로 가거든. 그래서 이거 사후 경직, 자기 소화, 부패 요거 하면 되고, 효소적 갈변과 비효소적 갈변이 있어. 이거 시험에 되게 잘 나오거든. 효소적 갈변은 폴리페놀 옥시다제, 홍차 갈변하는 거. 감자 갈변은 티로시나제, 뭐 이 정도는 금방 쉽게 외울 거고, 비효소적 갈변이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면 바약으로 캐러멜과 아스코르브산의 비효소적 시대지 뭐 이렇게 암기를 했거든. 근데 이렇게 암기를 하면 문제를 풀 수 있어. 바약으로 캐러멜과 아스코르브산의 비효소적 시대지. 다음 중 비효소적인 갈변에 대한 뭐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때 쉽게 답을 찾을 수가 있어. 쓴맛? 이거는 더 쉬워. 아까도 말했지만 맥주는 호프니까 희응해서 후불론이라고 했잖아. 나란지는 감귤 나라, 나란지 뭐 이렇게 암기해도 되고, 노란색 귤 나란, 나란지 이렇게 해도 되고, 나는 그냥 감귤 나라 나란지로 암기했어. 쿠쿠비스타신은 더 쉽지. 이거는 우리 오이 고추장에 쿡쿡 찍어 먹잖아. 그래서 쿡쿡 나오면 그냥 오이 찍으면 돼. 알겠지? 다른 강의는 이렇게 암기법을 알려주지 않아. 원리를 설명해주지. 그러니까 도움이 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할게. 글루타민, 김, 된장, 간장, 다시마 약간 이렇게 감칠맛 있고 맛있는 맛 그런 거. 타우린, 우리 왜 박카스에 들어있잖아. 타우린 1000mg 이런 거. 그거 문어, 오징어, 조개류 이쪽에 잔뜩 들어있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아미노산은 소고기인 거 알 테고, 구아닐산은 버섯구이. 구아닐 버섯구이로 외웠어. 그냥 구아닐산이 버섯에 많이 들어있거든. 그래서 구아닐 버섯구이로 암기하고, 베타인은 더 쉽지. 왜냐면 배 타고 새우하고 오징어 잡으러 가잖아. 알겠지? 베타인은 새우하고 오징어, 새우잡이 배로 암기하면 돼. 베타인 새우잡이 배. 고추는 캡사이신인 건 알고 있지? 후추는 차비신이야. 피베린이랑 후추, 차비신, 피베린. 생강은 진저브레드맨 있잖아. 왜 애들 영어책 읽어줄 때 진저브레드맨 그거 할 때 생강이고, 계피는 시나몬. 시나몬 할 때 시나몬이 신남진 이렇게 시원, 니은, 지읒이잖아. 그래서 계피 시나몬이거든. 근데 그냥 신남진, 근데 시나몬으로 안 나와. 신남진 알데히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계피는 신남진 아니면 시나몬으로 할 때 시은, 니은, 이응으로 암기하면 좋아. 알겠지? 그리고 특수성분, 생선 비린내는 트리메틸아민, 이거는 항상 나오는 거야. 근데 이제 생선 비린내에 이제 주된 성분 하면서 트리메틸아민만 나오는 게 아니라 딴 게 다 나온단 말이야. 같이 트리메틸아민이지. 그 뒤에 아민이 붙잖아. 그러니까 아민 들어가고 인돌, 황화수소 같이 나와. 여기 이제 전혀 관계없는 그런 뭐 포름알데히드 막 이런 거 붙여서 나오거든. 그러니까 트리메틸아민, 아민, 인돌, 황화수소까지 암기하는 게 좋아. 마늘은 알싸한 맛이 돌잖아. 그래서 알리신이거든. 그래서 마늘, 알싸한 맛, 알리신. 겨자는 시니그린. 호프는 아까 얘기했지. 맥주, 호프, 후물론. 참기름, 참새, 새사몰 이렇게 나는 암기를 했어. 소화 효소라는 게 있어. 펩신, 레닌은 카제인 응고하는 거. 이거 우유 응고시키는 거 있잖아. 그리고 리파아제, 지방 분해하는 거. 레닌은 영아에게만 있다. 이제 애기들 소화 효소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 있는 거 알아두면 되고, 소장에서 분배되는 소화 요소가 있어. 소화는 아재들이야. 잘 들어봐. 수크라아제, 말타아제, 락타아제, 디펩티아제 딱 다 아제들이 붙어. 소장에서 소화되는 건 무조건 아제들이 붙는 거야. 아제들이야. 그래서 수크라제 그러면 수크라가 <clears throat> 설탕 있지? 그거고. 그다음에 말타아제, 맥아당 포도당 두 개로 분해하는 거. 락타아제, 포도당 갈락토스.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그거. 단당류에서 이당류 할 때 포도당 두 개 붙으면 맥아당. 포도당이랑 과당 붙으면 설탕, 자당 되는 거고, 포도당이랑 갈락토스 붙이면 유당 되는 거고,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을 이렇게 아제들이 다 소화를 시켜주는 거야. 쉽지? 이 문제 항상 나와. 꼭 알아야 돼. 대부분 첫 번째 맛의 대비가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정 모르겠으면 맛의 대비라도 알아야 돼. 주된 맛에 소량의 다른 성분을 첨가해 원래 맛이 더 강해지는 거야. 강해지는 거. 단팥죽에 소금 첨가해서 단맛에 더 강하게 하는 거지. 거의 대부분 예시가 단팥죽에 소금으로 나와. 그럼 맛의 대비가 되는 거야. 왜냐면 단팥죽이 디귿이잖아. 대비도 디귿이야. 이렇게 암기하면 되고, 맛의 상승은 원래 맛에 더 강한 맛. 원래 단 건데 설탕을 더 추가하는 거야. 이제 설탕에 포도당 추가해봐. 더 달겠지 뭐 엄청나게. 아, 난 개인적으로 단 거는 싫어해서 맛의 상승을 별로 안 좋아하지. 맛의 억제는 다른 두분, 우리 저기 커피 아메리카노에 시럽 넣어가지고 좀 달달하게 해서 먹잖아. 원래 쓴맛을 약하게 하잖아. 그게 맛의 억제야. 맛의 변조는 이빨 닦고 나서 귤 먹어봐. 어떤 맛인지. 귤 맛이 못 느껴져. 이게 맛의 변조야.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건 맛의 대비, 단팥죽. 요걸로 지문이 이 그대로 나오거든. 단팥죽 이렇게. 그러니까 디귿만 해도 찾을 수 있어. 알겠지? 이제 조리 들어갈게. 습열조리. 딱 봐도 습기, 물로 이용해서 하는 거야. 근데 이거 blanching 뭐 이렇게 다 있어. 외울 게 되게 많거든. 근데 이거 어떻게 외우냐면 우리 데칠 때 어떻게 데쳐? 느릿느릿 데쳐 아니면 불나게 데쳐? 나는 되게 불나게 데치거든. 왜냐면 연화가 돼. 그 시금치 잘못 오래 데치면 완전 확 퍼지거든. 불나게 데쳐. 그래서 blanching이야. 데치기는 blanching. 끓이기는 집에 보일러 한 대씩 다 있잖아. 그치? 걔네 막 불불불 끓으면서 우리 온수 공급해주잖아. 그래서 끓이는 거 보일러. 그리고 simmering은 아 쟤는 은근히 simmering 하더라. 그래서 은근히 끓이기는 simmering이고, 찌기는 그냥 스팀 픽 나오는 거 스팀 말고. 삶기는 poaching. 건열조리, broiling, 볶기. 이거 어떻게 하냐면 솥에 볶는 거야. 솥에 볶는 거 볶기. 그 다음에 튀기기 프라이 알지, 지지기 pan fry 알지. 보통 습열조리, 건열조리 섞어서 나와. 다음 중 습열조리 방법이 아닌 것은 하면서 broiling이나 이제 뭐 프라이는 너무 답이 딱 보이잖아. 그래서 대부분 broiling을 답 이렇게 문제로 넣거든. 그러니까 건열조리, 습열조리 구분하는 방법 꼭 알기 바래. 조리도구는 대부분 우리가 만지는 거라서 잘 알 거고, 계량 방법 이거 완전 자주 빈출이야. 그리고 이거 영양사든 뭐 조리사든 항상 나와. 측정 방법. 근데 핵심 단어만 알려줄게. 액체는 눈높이를 맞춰야 되겠지. 설탕은 가볍게 가볍게 수북히 담아서 깎아내는 거야. 알겠지? 밀가루 나오면 체에 쳐서 나와야 돼 무조건. 마가린 버터는 꾹꾹 누르는 거. 근데 이제 꾹꾹 누르면 왠지 안 될 것 같잖아. 근데 꾹꾹 눌러서 측정해야 되는 거야. 마가린 버터는. 황설탕도 모양이 변형되지 않도록 계량컵에 꾹꾹 눌러 담아서 측정하는 거. 그리고 급수량 많은 건 이거는 그냥 기본이지. 환자들 계신 곳이 당연히 물 사용량이 많겠지? 식단을 짤 때도 더 많은 고려를 해야 되는 것이 이런 환자들이 계신 병원인 거지. 그리고 아일랜드 작업대는 그래서 딱 편하잖아. 한 공간에 딱 모아 있잖아. 그러니까 동선을 단축시킬 수 있고 공간 활용이 자유롭지. 그리고 아일랜드 작업대 문제가 잘 나와. 그리고 전분의 노화. 근데 노화 방지가 보통 문장이 많이 나오거든. 이거 알면 돼. 0도 이하거나 아예 이제 냉동 보관 같은 거 0도 이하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요리를 해버리는 거 60도거나 이거 바통온도 생각하면 되고, 수분은 15% 이하. 수분이 많으면 노화가 촉진돼. 그리고 아밀로펙틴, 찰떡. 그러면 노화 방지되고, 그 다음에 우리 빵 만들 때 설탕, 지방 넣잖아. 설탕, 지방 넣으면 전분의 노화를 방지할 수 있어. 전분의 호정화는 누룽지, 미숫가루, 뻥튀기 이런 거 그냥 넣고 160, 170도로 가열해서 구수한 냄새 나면서 갈색으로 변경되잖아. 그게 전분의 호정화야. 전분의 당화? 이거 더 쉽지. 전분을 당화시키는 건데 이거 뭐 식혜, 물엿 이런 거. 쌀 계속 이렇게 당화시키면 그렇게 맛있는 걸로 변하잖아. 뭐 전분의 겔화 이거는 뭐 묵 생각하면 돼. 밀의 요리 이거 자주 나와. 이게 강력, 중력, 박력이 어느 거냐. 강력, 중력, 박력의 글루텐 함량 이런 거 나와. 글루텐 단백질이야. 알겠지? 이 뭐 글루텐이 뭐냐. 단백질 함량으로 나눈다는 거야. 그럼 박력은 10% 미만. 박력이 없잖아. 벌써 10% 미만이고 중력은 보통. 그리고 강력한 거는 13 이상. 이렇게 강력, 중력, 박력을 나누고, 중력은 일반 제일 많이 먹는 거 우리나라에서 라면, 우동, 크래커 이런 거 수분기 없는 거 그게 중력이야. 박력은 부드러워. 케이크, 과자 이런 거로 암기를 했고, 강력은 식빵 빼고는 다 이탈리아 요리야. 자세히 봐봐. 마카로니, 파스타, 피자 이런 거. 피자 뭐 파스타, 두럼메 뭐 이런 거 나오거든. 이런 거 대부분 강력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탈리아의 강력한 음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식빵 빼면 완전히 다 이탈리아 음식이야. 이렇게 암기를 하면 돼. 다시 정리해 줄게. 강력은 글루텐이 13 이상 강력한 거지. 그렇게 해서 이탈리안 음식, 뭐 마카로니, 파스타, 피자 이런 거. 그리고 중력은 10에서 13. 우리나라는 무조건 중간에 좋아하잖아. 그래서 우리나라가 잘 먹는 라면, 뭐 우동, 소면 이런 거 있잖아. 크래커 이런 거. 그리고 박력분은 부드러운 거. 그래서 박력이 없어. 이 글루텐 함량도 낮고, 그다음에 케이크, 튀김옷처럼 이렇게 부드러운 거 이렇게 암기하면 돼. 알겠지? 그 지방과 설탕은 글루텐 형성을 방해해. 참고해주기 바래. 이거 문제에 잘 나와. 글루텐 형성을 방해하는 거. 지방과 설탕은 글루텐 형성을 방해합니다. 그리고 감자 구분. 정제 감자, 분제 감자 있는데 나는 분제 감자를 좋아해. 쪄먹으면 이렇게 막 분이 팍 나면서 엄청 맛있거든. 근데 이런 감자를 볶으잖아? 요리를 하면 완전히 떡이 돼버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감자는 그냥 튀겨야 돼. 프렌치 프라이 그런 거 있잖아. 왜. 우리 햄버거 가게 가면 먹는 거. 그거 생각하면 되고, 두류는 납두근 나오면 니은이니까 나도 당연한 거고, 청국장균은 고초균 이런 거 외우면 돼. 펙틴 아까 이제 설명해 준다고 했지? 펙틴 식물성이야. 식물의 줄기나 뿌리, 세포벽을 구성하는 건데 펙틴은 1에서 1.5, 뭐 당이 6에서 65. 우리 그냥 웬만하면 잼 있잖아. 잼 6에서 65% 당분 있고, 산은 2.8에서 3.4. 요거 암기해야 되고, 펙틴이랑 젤라틴 섞어서 나오기도 하거든. 젤라틴은 콜라겐 좀 콜라겐을 계속 가열하면 젤라틴이 돼. 사골국. 사골국 계속 가열하면 거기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나중에 식히면 탱탱탱탱하게 사골국물이 이렇게 탱탱하게 되잖아. 젤화 되잖아. 그게 젤라틴이야. 그래서 이거는 2, 3, 4, 5로 외웠어. 어떻게 했냐면 젤라틴은 3, 4%고 설탕은 20에서 25%. 그래서 2, 3, 4, 5로 외웠거든. 이게 이 비율이 나와. 그 펙틴 같은 경우는 당산에 사는 펙틴으로 암기를 했어. 보통 펙틴을 할 때 들어가는 거 하면 당하고 산이거든. 그래서 당산 펙틴, 당산에 사는 펙틴으로 암기를 하고, 젤라틴은 콜라겐 나면 그냥 젤라틴이야. 그리고 동물성이야. 식물성 아니야. 요거 구분해 주기 바래. 드립방지는 뭐 당연한 거지. 냉동은 마이너스 40도. 이게 이제 고기도 마찬가지인데 생선 생각하면 돼. 우리 동원 참치 잡으면 어떻게 잡자마자 바로 막 이렇게 급속 냉동시키잖아. 그래서 거기 있으신 분들 참호족 막 발 얼고 이러는 병에 걸릴 수도 있거든, 겨울에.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도 그렇고 마이너스 40도에서 근무를 하시니까. 그래서 급속 냉동시키는데 해동은 완만 해동, 완만한 해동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드립 방지하는 건 그거고, 그다음에 육류의 가열 변화, 이거는 그냥 미오글로빈, 일반 그냥 고기가 있는데 얘가 산소를 접해. 그러면은 산소를 접하는 순간 옥시로 변해. 아까 옥시크린 했던 옥시, 산소 옥시라고 했잖아. 그래서 옥시 미오글로빈이야. 얘는 선홍색이야. 근데 얘를 고기를 우리가 불판에 놓고 익어. 그러면 얘 갈색으로 변하잖아. 그치? 그래서 메트 미오글로빈이야. 이 순서가 나오기도 하고, 또 선홍색 나오면 옥시 미오글로빈 선택하면 돼. 단백질 분해효소 요거 더 쉽지. 파파야는 딱 봐도 파파인인데 파인애플이 애매해. 그래서 어떻게 외웠냐면 나 파브로로 암기를 했어. 파브로 곤충기 있지? 그래서 파인애플 하면 파브로 해서 아, 브로멜린이구나 이렇게. 배는 프로타아제. 배는 딱 봐도 이 소화제 느낌 나잖아. 아밀라제 막 이런 것처럼 이제 소화 느낌 나서 아제가 붙으니까 배는 쉽게 찾을 수 있고, 키위는 액티니틴, 무화과는 피신. 파인애플 문제가 많이 나와. 파인애플은 파브로로 암기하면 돼. 브로멜린이야. 알겠지? 그리고 탕조림 국 편육 사태라고 외웠지. 탕조림 국 편육 사태 이렇게 암기를 했고, 달걀 같은 경우는 난백에는 알부민이랑 뮤자가 들어가. 그리고 난황에는 리자로 시작해. 리을로 다 시작해. 레시틴, 리보비텔린, 리보비텔리닌, 리보프로테인 다 리을로 시작하거든. 난황. 그래서 난백이랑 난황 이 단백질을 구분하는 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나와. 그러면 난황 무조건 리을자 식품들을 다 체크하면 되는 거야. 쉽지. 그리고 난백의 기포성. 이걸 우리 머랭 만들거든. 그러니까 노무난이 있고 수양난이 있는데 노무는 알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되게 노무한 거야. 그러니까 상태가 좋은 거. 그리고 수양난은 좀 오래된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오래된 걸수록 기포성이 좋아. 그거 참고해줘. 왠지 새 거가 기포성이 좋을 것 같잖아. 그렇잖아. 이게 탄력이 좋아서 기포가 잘 안 생긴다고, 노무돼서 기포가 잘 안 생긴다고 이해를 하면 돼. 난 그냥 그렇게 해서 암기를 했거든. 실온에서 거품이 잘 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 머랭 만들거나 이럴 적에는 미리 냉장고에서 꺼내야 돼. 식초는 기포성을 up시켜. 그리고 설탕, 우유, 크림은, 기름은 기포성을 저해하거든. 그러니까 식초가 기포성을 올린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식초가 기포성을 올리는 거야. 난백지수는 0.14, 난황은 0.3, 6% 소금물에 뜨면 그냥 썩은 거야. 참고해주기 바래. 우유 응고인자, 레닌, 산, 가열 이런 걸로 응고시키는 거지. 왜 우유에다가 데이트로 초산 넣으면은 그거 된다 그랬잖아. 치즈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응고. 레닌 아까 얘기했잖아. 젖먹이, 소화, 응유효소, 레닌. 알겠지? 그런 걸로 하면 되고, 치즈, 카제인으로 레닌은 응고시키는 거지.
알겠지? 그리고 젓갈은 어패류에 소금 넣어서 발효시키는 걸 알고, 발연점 낮아지는 건 당연하지. 유리지방산의 함량이 높아진 경우. 그치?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용기 표면적이 넓은 경우, 튀김그릇 넓게 할수록 발연점이 낮아져. 빨리 이제 산패가 될 수 있다는 거지. 기름에 이물질이 많은 경우, 사용 횟수가 많으면 점점 기름 색깔이 어두워지면서 발연점이 낮아져 버리는 거지. 발연점이 낮아지면 여기서 이렇게 자극적인 냄새와 푸른 연기가 나, 기름에서. 그게 아크롤레인이야. 근데 이제 푸른 연기가 나오면 무조건 아크롤레인으로 하면 맞출 수 있어. 그리고 조미료 순서는 소금, 식초, 간장, 된장, 고추장 순으로 들어가는 거야. 실자가 먼저 들어가 무조건. 설탕, 소금, 식초. 설탕, 소금, 식초. 이 순서로 들어간다고 외우면 돼. 공부할 내용이 너무 많아서, 외울 내용이 많아서 힘들지만 이렇게라도 해서 외워서 빨리 우리가 이제 일을 하고 또 이렇게 합격하자는 의미로 이걸 만든 거거든. 꼭 도움이 되길 바래. 화이팅!